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촉나라와 오나라의 침공을 막아낸 사마망입니다. 사마망은 서기 205년 출생해 서기 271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자초입니다. 사마망은 사마부의 아들입니다. 위나라에서는 황제 종호의 신임을 받았습니다. 사마서 집권기에는 정서장군에 임명돼 촉나라 강유의 북벌을 저지했습니다. 265년 북벌을 저지한 공으로 사도에 임명됐습니다. 266년 조카인 사마염이 진나라를 건국하자 의양왕에 봉해졌습니다. 268년 오나라의 침공을 막아내며 대사마로 승진했습니다.